어, 짬란드와 찐저. 어. 또 가자. 어, 나왔어. 진짜 맛있겠다. 음, 뜨끈뜨끈해 지금. 그래. 어, jackfruit를 샀어. Jackfruit, jackfruit를 사왔고 이제 한번 먹어보자. 이거 좀 이상한데? 생긴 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가운데 거 하나 먹어봐. 음, 괜찮지? 맛있는데?
맛있다.
음.
근데 이런 맛은
음, 야, 씨도 있다. 씨 엄청 커.
아,
씨 봐, 씨 엄청 커.
큰 건 씨가 있는 거구나.
음,
신기한 맛이죠.
신기한 맛. 음. 한 번 정도 딱 베트남 왔을 때 먹어, 먹어봐야 될 과일인 것 같다.
어, 먹어봐야지. 맛있어.
음. 이거 베지터블 치즈 반미. 경태는 그냥 육식주의.
베스트셀러.
육식주의. 음. 음. 난 고수 맛이 좀 강하다. 너 고수 들어가냐?
안 들어갔어.
뭐?
그리고 막 뭐 태워주는 거.
태워주는 거? 뭔 소리야?
사람 태워주는 거.
사람 태워주는 거? 아, 그거 그, 그 뭐냐, 자전거?
걸어서 삼십 분 거리야.
다 타볼까?
얼마인지 물어보고.
아. 아, 저희는 지금 성요셉 성당 그 경태가 이쁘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저희 오전 내내 계속 쉬었어요. 거기 호안끼엠 다녀와가지고. 어, 오랜만에 진짜 여유. 여유네요. 야, 여기도 반미집 있다. 마지막 하노이의 거리. 진짜 적응 안 돼. 와, 씨, 오토바이 봐. 야, 잠깐만, 나 쇼츠 좀. 어, 너가 지금 내고 내가 이따 옷 줄게.
오, 우리도 이거 타본다 해.
아이고.
어우, 좁다. 우리 이거 어, 뭔가 맨 처음에 이십사 불렀다가 이십까지 내려가고 내가 십, 십을 외치니까 그냥 한다니까.
이십 불
역시 네고왕, 네고왕 문PD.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빠르다.
음, 생각보다 빨리 가네.
생각보다 빠르더라는데?
어, 차 들어가니까 좋다.
그렇긴 한데, 근데 버스 타고 가면 이거 타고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걸어갈 때 걸어가자.
어, 그래. 야, 십 도 싼 건 아니야. 물론 이분 고생하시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싶어도
한 이십 분, 이십 분 갈걸? 이십이면 만 원이야.
우리 걷는 속도랑 우리 걷는 속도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데.
아니야, 아니야, 달라. 아, 그래, 바퀴잖아. 일단 우리가 성요셉 성당으로 왔는데 이상한 성당으로 왔어. 그래서 잘못 왔어. 돈 주고 잘못 왔어.
진짜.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니까. 그래도 근데 시티 투어 좋았어. 그러니까 그 아저씨는 정확하게 <laughs> 알려주신 거야. 나 앞으로 가자. 어, 지금 성요셉 성당으로 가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어가지고 캠을 켰어. 그냥 아니 구글맵에서 분명히 성요셉 성당으로 가자고 해서 딱 왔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도 맨 처음에 긴가민가 했는데 사진을 보고 간 거잖아.
아, 그거 이름 딱 그때 보더니 어, 딱 걔랑은 내가 알기는 뭐가 안 거야?
아, 이름으로.
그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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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트롤짓 했다 결국은 또. 근데 우리 이제 자기 합리화의 고, 고수가 된 것 같지 않냐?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무리 검색해도 거기로 나와 계속.
그러니까 자기 합리화의 고수. 야, 시티 투어 잘했다. 금방 치유되잖아 우리. 우리 그 성요셉 성당 도착해서 지금 여기 근데 하노이 오면 꼭 들리는 관광지잖아.
아, 맞아.
맞아. 여기 성요셉 성당 도착해가지고 지금 왔어. 우와, 이쁘다. 우와, 대박이다. 우와.
<laughs>
그래서 나는 지금 호안끼엠 호수로 가고 갔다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야. 저기 이제 우리 찐재도 있네. 찐재. 찐재야 가자.
네.
귀엽다.
A few moments later.
진짜 정말 이쁜데. 아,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이제 아이폰한테 좀 역할을 넘겨보도록 할게.
오, 고구마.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냄새.
오, 고구마.
와. 야, 우리 어떡하다 보니까 벌써 베트남도 끝났어.
음, 끝났지.
진짜. 벌써 이 개국이 종료가 됐어. 빠르다. 내일은 태국이네.
맞아. 내일 또 빡세게 준비해야지.
아니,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빠르냐? 마지막 이렇게 호안끼엠 호수 걸으면서 하니까 좋긴 좋다야. 뭐 베트남은 뭐 후기할 것도 없어. 그냥 계단 시작과 끝은 계단이었고 공기는 별로 좋지 않았고 음식은 맛있었고 고수가 내 생각보다 내 입에 맞았다? 이 정도? 그리고 좀 대자연이 아름다웠다. 응. 그리고 좋은 사람 있었고 나쁜 사람도 있었다. 나쁜 의도는 아니었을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급, 어, 그냥 그 급하게 표 포장을 하면.
나쁜 사람 누구? 사파? 다 있구나.
아, 우리가 미슐랭에 또 다 와봤어.
음.
본의 아니게 발견한 미슐랭.
이게 지금 원래는 그러니까 우리가 쌀국수도 너무 많이 먹고 반미도 너무 많이 먹고 그러다 보니까 그 외의 음식을 찾아서 여기저기 떠도는데도 안 보이니까 들어온 데가 여기야.
근데 들어왔는데 저기 미슐랭 박혀 있어가지고 일단 왔는데 사람이 일단 많아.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사람이 많아가지고 음.
확실히 뭐
이게 지금 이게 일단 미슐랭 평택고 왔다. 미슐랭.
잠깐 밥은 없나 혹시? 밥 나온다 그랬는데.
근데 이거 딱 나는 무슨 말인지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어, 나온다 나온다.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근데
구나.
이게 그건가 보다. 덕, 훈제덕? 음. 어때?
아는 맛이야. 고기랑 같이 먹어. 음, 같이 봐.
아니야, 그냥 내가 먹어. 아, 정확하게 뭔지 아는 맛.
쏘야.
맞아. 굴소스야, 굴소스.
야, 쏘야네, 쏘야.
이거 줄여줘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소스에 같이 먹어야 되는데.
남기지 않나. 남기지 않는다, 우린.
어, 이렇게 준다고?
오, 완전.
됐어, 가자.
이게 한국 돈으로 구백 원.
아, 개 맛있어. 아, 좋다. 아,
우리가 알던 슬러시 맛이 아닌데?
어, 맛있다.
야, 이거 최고.
야, 구워봐 하나 있으면 이거 두 개인데, 약간.
음.
음.